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변형에 대한 파트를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고요. 사진이 어둡거나 그럴 때는 좀 밝게 처리한다거나 이런 포토샵의 기법처럼 프리미어에서도 영상이 어둡거나 좀 빛이나 색상 이런 걸 이제 보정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Brightness 아니면 Color, 이 adjust와 관련된 비디오 effect를 한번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ootage에 있는 주된 영상, 지난번에 불러왔던 시추였죠. 이 영상을 편집 없이 그냥 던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Change Sequence로 크기에 맞춰봤고요. 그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은 이제 접어 놓으셔야지 제일 편하시겠고, 이 해당된 영상을 비디오 effect control 중에서 모션을 통해서 편집을 하는 아주 간편한 방법을 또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모션 자리를 이렇게 펼쳐 보시게 되면 각각의 기능들이 있는데, 이 모션에 있는 이 각각의 항목들을 조절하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마우스를 위로 올린 다음에 왼쪽, left나 right 이런 식으로 roll over 상태에서 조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포지션도 이제 이렇게 좌우에서 horizontal 아니면 vertical 방향으로 조절하는 방법 이렇게 있는데, 바로 여기 있는 이 앞에 있는 그 모션 파트, 모션이 있는 제목 자리 있죠? 모션이 있는 제목이라든가 이 아이콘 자리를 눌러 놓게 되면 이런 표시가 나타나요. 그래서 Shift 키를 누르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줄여줄 수도 있고요. 물론 제가 이렇게 크기를 줄이는 부분은 요게 조금 더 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위치를 움직인다거나 moving, 여기서는 이제 포지션이죠. 포지션의 그 좌표가 알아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여기 스케일 같은 경우도 rotate는 요런데 이제 돌기가 보이는데, 이 돌기가 보일 때 파워포인트처럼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겠고요. 여러분 익숙하게 엉성하게 지금 걸려 있거든요.
엉성하게 걸려 있는데 이 자리를 90 degree로 이렇게 놓고 직접 해주시는 게 더 낫겠고요. 바로 요 파트를 눌렀을 때 요런 표정이, 요런 그 표시가 bounding box라고 하는데, 컨트롤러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조절하기가 조금 더 편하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봤고, 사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Alt 키를 누르면서, 잠깐만. 지금 같은 경우는 비디오에
이름이 뭐예요?
오디오 트랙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제가 사본을 만들 때 소리가 두 겹으로 겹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unlink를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전혀 별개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Alt 키로 비디오 트랙만 이렇게 축소를 할 대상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 지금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모션 자리를 눌러 놓고 왼쪽으로 이렇게 해당된 부분 찍어 놓고요. 이렇게 움직여 보시고 크기를 줄여 볼게요. 크기 줄여 주신 거는 이 스케일에 있는 value 값을 조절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위치도 잡아 봤고요. 밑에 있는 대상 똑같이 보이려면은 모션 자리를 찍어 주시고, 스케일은 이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큰 그림, 작은 그림. 여기서는 이제 비디오 클립인데 이렇게 얼굴 부분만 좀 보이는 것처럼 잡아봤고요. 여기서 이렇게, 예, 요 방법 상당히 좀 편합니다. 편하니까 좀 알아두시고요. 지난번처럼 백그라운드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이 두 개의 비디오 트랙 1번과 2번에 있는 친구들을 드래그 하신 다음에 비디오 3, 2 트랙으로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동해 주시고, 백그라운드를 비디오 1번 트랙에 이렇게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예, 잘 깔렸네요. <laughs> 좀 이상한데, 자, 지금 소리가 좀 일단 거추장하신 분들은 찌워 주셔도 되겠고, 아니면 볼륨을 조절하시는 방법 좀 있어요. 여기 보면 오디오 믹서라고 하는 자리에 오디오 믹서에 보시면은 left로부터 좌측으로부터 오디오 1, 오디오 2, 오디오 3, 오디오 4, 마스터 전체 all. 그래서 오디오 트랙을 다 총괄하는 마스터가 있는데, 여기서 해당된 오디오 1 트랙에 있는 음을 이렇게 줄여주시게 되면 나중에 음을 다시 복원하고 싶을 때, 자, 지금 소리가 좀 미세하게 줄었어요.
자, 한번 짖어보세요.
조금 더,
너 시추. 시추라고 했죠.
예, 이 정도까지는 뭐 들어줄 만하니까 봐주시고요.
이름이 뭐예요?
<laughs> 자, 그리고 오디오 트랙, 예, 오디오 트랙에 있는 내용 보셨고, 이제 사진 보정하는 거를 제가 영상 보정하는 방법으로 좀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자, 일단은 해당된 트랙, 그 다음에 들어가서 모션 자리를 딱 찍어주고 적당히 보기 좋게 제가 늘려볼게요. 지금은 이제 Shift 키를 누르고 하고 있습니다. 색 보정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보면은 뭐 색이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조금 밝게 보이게 하고 싶다거나 이런 부분 처리하고 싶을 때 쓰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이펙트라고 하는 자리에 가보시면은 Video Transition, Video Effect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펙트 자리에 해당되는 파트에 있어요. 원래 이펙트 자리에도 보면은 뭐 해당된 폴더당 한 10개 정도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거의 한 100개 넘지 않은 효과들이, 넘은 효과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 중에 여러분한테 추천해 드리는 내용은 RGB 컬러, RGB Curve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RGB Curves. 그래서 서치 이펙트 검색하는 데다가 RGB라고 대문자로 이렇게 치시게 되면 RGB Curves가 있는데, 이 친구를 저는 이 조그만 영상 아니면 뭐 조금 어둡게 보이죠, 상대적으로. 여기에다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지게 되면은 여기에 RGB Curves라고 하는 애가 생기게 되는데, 자, 여기에 여기도 똑같은 밑에 있는 스크롤 바 기능으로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기능이 똑같이 들어가 있고, 여기 틈새에 있는 부분을 늘리게 되면은 RGB Curves에 있는 여기 있는 계기판이 이렇게 좀 나타나는데, 마스터는 우리 이제 빛깔을 이야기합니다. Brightness, Contrast 이런 거를 빛을 조절해 주고요. Red, Green, Blue는 컬러를 보정해 줍니다. Color adjustment 뭐 그런 개념인데, 일단은 사진을 밝게 하는 부분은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중간이나 어느 지점이든 끝에는 안 돼요. 끝에는 점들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점이 추가가 되는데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이 클릭한 이후에 요거를 조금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은 사진이 좀 밝게 처리가 됩니다.
그 전과 한번 잠깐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RGB에 있는 FX를 잠깐 꺼볼게요. 예, 현저하게 좀 차이가 나죠. 사진을 바로 이 자리 FX 버튼을 누르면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 효과를 확인해 볼 때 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게 되면 좀 음침하게 어두운 듯한 느낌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좀 어두운 듯한 밤 표현을 좀 어떤 효과를 위해서 만들고 싶다거나 할 때 그렇게 처리하는 방법이고요. 여기 있는 이 점들이 이제 하나 이상 늘어날 수 있다고 해서 이걸 curves라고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점들은 잡고 마치 활 시위를 조절하듯이 그냥 던지시기만 하시면 없어지는데, 일단은 점을 추가해 놓고 위로 올리면 밝아지거나 아래로 내리면 어두워지는 그 느낌을 좀 활용을 해서 contrast를 좀 조절하는 그런 경우도 쓰이기도 합니다. 좀 밝았는데 위로도 좀 올릴 수도 있어요. 밝았는데 아래 부분을 조금 내려볼게요. 그러면 사진이 강한 빛과 강한 어두움으로 해서 이런 걸 이제 contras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진에 보면은 어떤 엣지 있는 듯한 느낌의 영상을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제가 이제 표현된 강아지 전과 후를 잠깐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사진이 아니죠. 비디오 클립이 훨씬 더 살아있죠. 예, 명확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 처리할 때 쓰는 RGB curves. 여기 있는 red와 green, blue 같은 경우는 사진을 보셔가지고, 아니, 예, 비디오 클립을 보셔가지고 red 컬러를 올리게 되면은 red 컬러가 올라가기도 하고, 오히려 색상이 red가 올라가 있을 때 아래로 이렇게 내리게 되면 cyan이라고 하는 컬러가 좀 들어가지는데, 이런 걸 이제 색 보정할 때, color adjustment 할 때 우리가 인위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으로 쓰기도 하고요. 예, 비로소 이제 커브가 많이 생겼죠. Curves라고 그래서 부르는 이유가 거기서 온 겁니다. 저는 이제 색 보정은 하지는 않고 빛깔, 즉 brightness와 contrast, 지금 이런 걸 contrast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걸 조절하려고 들어갔던 거였고, green, 예, 헐크를 만들 수도 있고요. 예, 너무 강하게 들어가 있죠. 이거는 컬러만 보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게 되면 magenta라고 해서 색깔 green을 빼주면 이제 magenta라는, 마이너스 green이 magenta라고 하는 컬러고요. 이렇게 해서 예, ink color, ink color. 이거는 이제 blue, 그 다음에 blue를 빼주게 되면 yellow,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blue, 아니 마이너스 yellow 위로 올리면 blue, 뭐 이런 식으로 색 보정을 사람이 봐서 좀 꼼꼼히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자, 사진을 조금 더 밝고 조금 너무 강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보정을 원래 전문가 모드로 쓰는 부분인데 이 파트는 좀 미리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우, 너무 강한데요. 이 정도가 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틀어보면 알겠죠. 예, 사진의 품질이, 예, 비디오의 품질이 훨씬 더 좋게 보이는 형상으로 좀 돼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꾸며놓고 다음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걸 보고 있던 이 강아지도 좀 뭔가 좀 해줘야 되겠죠. 이럴 때 쓰는, 왜냐하면 동일한 카메라로 찍었는데 그날 촬영한 영상이 똑같은 빛 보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똑같이 이런 작업을 해주는 게 아니라, 카피라는 명령을 줬습니다. 지금 적용한 컬러가 적용된 게 바로 이 친구죠. 현재 이 친구에서 마우스를 오른쪽 누른 다음에 카피, 우리가 생각하는 카피는 duplicate처럼 옆에 여기 있는 대상을 이쪽으로 카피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개념은 좀 틀립니다. 마우스 right mouse button 누르신 다음에 카피, 그 다음에 원하는 영상 자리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 right mouse button Paste Attribute라고 하는 걸 누르게 되면은요, 효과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 자, 잠시만요. 예, 지금 제가 위에 있는 거를 잠깐 꺼볼게요. 배경, 그 다음에 원래 시추. 예, 지금 이제 같은 좌표 위치, 포지션, 스케일 이런 게 좀 반영된 상태까지 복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 파트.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모션 위치에 있는 포지션과 스케일이 다 조절됐기 때문에 이 파트는 제가 리셋을 누르면 이제 초기화가 되고요. 초기화된 상태에서 이제 여기 있는 사진만 이제 똑같은 그 컬러, 예, brightness가 조절이 돼 있는 상태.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경우는 제가 사진 크기를 좀 다르게 지금 꾸며놔서 이렇게 조금 복잡하게 좀 나왔는데, 이 컬러 속성이 들어가 있는 것만 보정을 해줘야 되겠고요. 요거는 스토리가 좀 틀려졌기 때문에 회전하는 부분은 인위적으로 제가 값을 조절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사진 품질이 훨씬 더 좋아졌다는 거.
예, 느껴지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준비하고 있는 다른 촬영했던 영상이라고 가정해보고 여기 있는 다른 이미지를 좀 비디오 클립을 제가 뒤에 놓도록 해보겠습니다. 됐고요. 예, 지금 현재 있는 네, 이 C축 왼쪽에 있는 큰 C축죠. 요거에서 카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at, Paste attribute. Paste attribute는 원래 단축키가 쇼컷이 여기 있습니다. Ctrl Alt V입니다. 요거를 누르셔도 되겠고요. 카피는 우리가 알고 있는 Ctrl C랑 똑같으니까. 자, Paste attribute, 모션에 있는 스케일 변화, 그 다음에 포지션, 리셋, 예, 초기화가 됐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얘를 카피를 할 거예요. 다음 그날 촬영한 영상이 무지 많다고 가정해 보세요. 뒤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이 친구도 색 보정을 해야 되겠고요. 이 친구도 색 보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 요거는 unlink. 예, 비디오 클립이 무지 많을 때는 copy and paste attribute를 쓰시는 방법을 쓰시는 거를 지금 추천해 드리려고 제가 이 장면을 예, 비 오는 날, rainy day, 뭐 cloudy, 뭐 그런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카피와 그 다음에 Paste attribute. 예, 훨씬 사진이 살죠? 아니죠. 클립이 살죠. 들어가서 그 상태에다 놓고 여기는 shortcut edit에 있는 Ctrl Shift V. 예, 이게 단축키라는 게 카피, 해당된 클립이 가서 Ctrl Shift V, 아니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Paste attribute를 누르세요. 됐고요. 그 다음에 있는 영상 클립에도 Paste attribute. 예. 영상이 이제 골고루 Paste attribute가 들어가서 포지션의 위치, 모션의 옵션 값이 조절되지 않은 상태에서 예, Color, 그 다음 Brightness, Contrast가 조절되어 있는 형태. 요 파트 부분을 집중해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앞부분은 필요에 의해서 제가 회전시키기도 하고 크기를 늘리기도 했었다면 우리가 원하는 어떤 Color, 그 다음에 Brightness, Contrast를 조절했던 부분을 다른 영상이나 다른 어떤 클립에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클립을 과거 뭐 yesterday 뭐 과거에 뭐 이런 연상하는 장면이나 이런데 흑백 이미지 grayscale로 처리하는 그런 부분을 한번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클립이 있는데 이 친구는 컬러를 좀 흑백으로 만드는 장면으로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Video Effect Control 지금 들어가 있는 RGB 커브를 접어 놓을게요. 없어진 건 아니라 접은 겁니다. 복잡할 때는 좀 접어 놓고 보시면 좀 좋겠습니다. Contrast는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좀 강하게 한번 줘볼까요? 똑같은데 이렇게 위에 빛은 강렬하게, 그 다음에 어둠도 약간 떨어지면서 빛과 어둠의 양면을 갖고 있는 그런 경우가 이렇게 S자 모양이 되면 그렇게 그런 느낌이 좀 나옵니다. 자, RGB Curves를 좀 접어놓고 아주 간편한 거니까 RGB Curves가 effect에 들어가 있으니까 X 버튼을 눌러서 닫아봤고요. 여기다가 black이라고 쳐볼게요. BLACK 이렇게 치시면 black and white라고 있습니다. Black and white는 그냥 이렇게 던지시게 되면은 바로 흑백이 돼버려요. 네, contrast는 그대로 유지하고, 예, 그래서 컬러만 꼭 조절해 줄 목적으로 RGB Colors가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마스터에 들어가 있는 이걸로 옛날 흑백 이미지 같은 경우, 흑백 사진이나 뭐 grayscale photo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의 빛과 어둠이 딱 들어가 있어서 색깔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상하기가 좀 그러겠죠. 지금은 auto save의 그런 예였고요. 요거는 복잡해 보였다면은 방금 얘는 그냥 던져놓기만 하면 다 흑백으로 바뀝니다. 흑백으로 바뀌어버리죠. 뭐 이걸 좀 생각해 보셨다면은 아, 이것도 나도 또 이거 카피 한번 해볼까? 왜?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염소, 아, 염소가 아니라 아, 여기 이구아나가 있는 요 자리도 Paste Attribute, 네, 흑백이 돼버렸죠. 흑백이 돼버렸고, 와우, 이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잘못하면은 RGB Curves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예, 그래서 붙여질 때는 아무것도 없는 속성인 상태에서 붙여진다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두 개가 중복되니까, 네, 이 친구 상태가 제가 원했던 뒤에 있던 요 영상과 매칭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컬러와 흑백을 넘나드는 컬러 보정, color adjustment, brightness, contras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부탁드릴게요.